네, 한 주간 문화가 이슈를 알아보겠습니다. 오늘도 김성수 평론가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김성수입니다.
네. 자, 지난 이십칠 일이죠. 어, 안타까운 소식이 전해졌는데 가수 김현지 씨가 사망을 했습니다.
예.
자, 스스로 목숨을 끊은 것으로 전해졌는데, 자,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김현지 씨 하면 이 슈퍼스타 K가 낳은 스타 아닙니까?
예. 그렇죠. 어, 슈퍼스타 K 시즌 원에 출연을 해서 출연 당시에 어, 뛰어난 실력을 과시를 했고, 그리고 또, 어, 여러 가지 그 사연들이 있어가지고, 어, 많은 주목을 받았습니다.
네. 네.
그런데, 어, 첫 미니 앨범을 십이월 십삼일, 이천십 년 십이월 십삼일에 발매를 했어요.
네.
그리고 이제 이천십일 년 일월 십일에 또 싱글 앨범까지도 발매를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어, 빛을 보지 못했죠.
음.
뭐 이 상황에 대해서 음악이 어땠느냐, 뭐 혹은 뭐 과정이 어땠느냐, 뭐 이런 것들은 뭐 논박할 이유가 없는 것 같고요. 일단은 그 첫 번째 에, 정규 도전, 오디션 프로그램에 대한 정규 도전은 이렇게 실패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보이스 코리아 시즌 투 여기에 예, 도전을 해서 또다시 이 주목을 받았습니다. 아, 상당히 그때도 목소리만 듣고, 어, 선택을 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어, 선택을 받았거든요.
네.
초반에.
네. 네.
그리고 이제 이것도 역시 서바이벌식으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중간에 이제, 에, 탈락이 되긴 했지만 그때 당시에도 아주 폭발적인 가창력과, 어, 음악성이 인정을 받았었거든요.
네.
그런데, 어, 여전히 이 앨범을 낼 수 있는 기회, 그리고 또, 어, 뭐 제대로 활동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열리지 않았습니다.
음. 네.
에, 사실 오디션 프로그램은 두드리면 두드릴수록, 어, 문이 더 좁아집니다.
음.
왜냐하면 한번 리스크를 안고 검증이 된 거잖아요.
네.
그럼 그런 사람은 또 쓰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보이스, 보이스 코리아 투에 나와서, 어, 또 다른 역전의 기회를, 에, 마련을 하려고 했지만 그것이 잘 안 됐던 것이죠.
네.
그래서 결국은 이제 뭐 아카데미 스쿨 강사로도 활용을 하고 뭐 그러면서 근근히 또 그 일종의 희망 고문을 이어나갔던 것인데 이제 더 이상, 어, 견디지 못하고, 어, 자기 스스로 생을 마감한 그런 상황입니다.
네. 네.
더 안타까운 게 같이 이 죽을 사람을 찾기 위해서 자살 사이트 안에서 사람들이 찾았던 것 같아요.
아, 일행 두 명이 숨진 채 같이 발견됐다는 게 그런 정황이네요.
예, 예. 예, 그래서 같이 있었던 사람들이 전혀 일면식이 없는 자살 동호회에서 만나서 길동무가 됐다라고 하는 사실은 정말 이 김현지 씨가 얼마나 외로웠는가, 끝까지 얼마나 외로운 그런 삶을 보냈나 하는 것들을 또, 어, 느끼게 하는 그런, 어, 방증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아. 네. 자, 두 번의 오디션까지 거치고 역전의 기회도 갖지 못하고 참 오직 어, 음악에 대한 열정만을 불살라 왔던 젊은이가 자, 이런 방식으로 스스로 자기 생을 마감한 것 참으로 안타까운데, 자, 흔히 오디션의 스타들, 이 가수가 또 되고 그 길이 스타덤으로 이어진다, 이런 꿈을 가지고 있을 텐데 현실 벽은 너무나 높은 모양이죠.
아, 그럼요. 실제로 오디션이라고 하는 그 프로그램의 성격을 보십시오.
네.
어, 오디션은 실제로 통과해서 어, 객관적으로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사람은 고작해야 열 명 안팎입니다.
음, 음.
근데 그 열 명이 다 성공한다는 보장 역시 없죠.
네.
어, 데뷔조차도 불투명한 게 사실은 음, 그 오디션 프로그램의 민낯입니다.
네.
어, 그런데 그 오디션 프로그램에 얼마나 많은 사람이 도전하는지를 보세요. 뭐 처음에 들어갈 때 뭐 삼만 명이 몰렸더라, 이만 명이 몰렸다 얘기하잖아요. 실제로 그 이만여 명이 몰려서 결과적으로는 열 명 띄워주는 겁니다.
음. 네.
그럼 나머지 만 구천구백구십 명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책임을 지지 않아요. 아무도.
아.
그러니까 오디션이 여러 가지로 이제 포장이 돼 있죠. 뭐 이 오디션을 통해서 성장을 하고 실력이 나아지고. 그런데요, 실제로 미리 갖고 있는 재능과 준비들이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았다면 어떻게 그 오디션이라고 하는 짧은 기간 동안에 성장을 그렇게 하겠습니까? 그건 불가능한 일이거든요.
네. 네.
그리고 이렇게 그 거기서 가혹한 그런 조건 속에서 통과를 해서 또 그 오디션이라고 하는 그 프로그램의 기본 그 성격이 경쟁이기 때문에 그 경쟁 속에 엄청난 스트레스를 겨-, 감내하고 일정한 관문을 통과해서 그럼 거기에 이제 스타라고 하는 그런 그 길이 열리는가?
네.
그렇지도 않거든요. 그 다음에 신인이에요.
네. 음.
그러니까 수많은 신인들하고 똑같은 거예요, <laughs> 결과적으로는.
네.
다만 이제 그 기회를 통해서 상대적으로 인지도를 높였고 그래서 어, 리스크를 하나 줄였을 뿐이지 수만 개의 리스트 중에서 하나 줄였다고 해서 얼마나 더 그 성장을 할 수 있다라고 확정이 되겠습니까?
네. 아, 네.
그리고 이 근본적으로 오디션 프로그램은 기획사한테 유리한 프로그램이거든요.
네.
기획사 입장에서는 자기가 열심히 투자를 해서 어, 나름대로 한 사람을 갖다 만들어서 그래서 성공을 시켜야 되는데 만드는 것도 방송이 대신해주고 <laughs> 그리고 홍보도 방송이 대신해주고 그리고 거기 숟가락만 얹으면 되잖아요.
음. 음.
그런 측면에서 전반적으로 이 오디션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것이 너무 창궐하게 되면 오히려 기획사들이 게을러지죠.
네. 음. 그렇군요.
예, 그러면서 어, 더 문이 좁아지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 겁니다.
음.
상대적으로 오디션 프로그램만 기획사들도 바라보고 있다가 거기에 어느 정도 두각을 나타낸 사람만 데려다가 쏙쏙 빼먹고 말죠. 그러면 그 전반적으로 커져 있는 그런 문들이 다 오디션으로 인해서 단일화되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져서 어, 음악의 다양성에도 문제가 생기고요. 또 그 전반적으로 이제 그 기획사들을 통한 또 다른 가능성들도 닫히게 되는 상황들이 오히려 벌어져서 오디션이 갖고 있는 단점이 이번에 더 입증이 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 화려한 오디션 무대, 그 감동적인 스토리 뒤에 숨어있는 그 민낯, 그림자를 우리는 지금까지 보지 못했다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그런데 뭐 더군다나 이 오디션에 나오는 이 친구들이 거의 십 대, 이십 대, 참 이 오디션 과정의 어떤 스트레스, 그 이후의 좌절을 사실 감당하기 어려운 세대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 이런 오디션 프로그램을 할 때는 어, 여기에 참여하고 있는 사람들이 심리적으로 어떤 상태에 놓여 있는지를 면밀히 점검을 하고 거기에 따라서 어, 그 일정한 기간 동안은 지속적으로 그 발전 과정들 혹은 개선 과정들을 모니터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네.
그렇지 않고 이 스트레스가 극심한 상황에 그냥 던져놓고, 그리고 또 이 스트레스가 어떻게 증폭이 되냐면요. 방송이 되면 더 증폭이 돼요.
음.
왜냐하면 거기에는 우리가 흔히 그 많이들 이렇게 얘기를 들었지만 악마의 편집이 들어가게 돼 있거든요.
그리고 모든 사생활이 공개되는 거 아닙니까? 그 젊은 친구들의.
그러니까 이게 그 엄청난 그 스트레스 다가오는 겁니다.
네.
우선 첫 번째가 자기가 보여주고 싶지 않은 부분도 다 노출해야 된다는 것이 기본 전제예요.
네.
그러니까 스트레스는 더 극심해지겠죠. 그런 극심해지는 것이 또 어, 악마의 편집에 의해서 어, 어떻게 보면은 자기의 원래 뜻과는 다르게 소비가 되게 돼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어, 자기는 어, 자기가 생각했던 것과 판단했던 것과 전혀 다른 그런 반응들이 오는 것에 당혹하게 됩니다.
네.
놀라게 되는 거죠.
음.
그리고 거기서부터 오는 극심한 상처를 받게 되는 거죠. 그게 두 번째고, 세 번째는 그런, 그런 상태에서 떨어지거나 한 다음에 아무도 책임을 안 지는 거예요. 그러면 그 상처를 혼자서 치유해야 되는 상황이 벌어지는 거예요.
네. 음.
그게 세 번째입니다.
네.
그러니까 실제로 여기서 일정한 성취를 얻었다고 해도 그 상처는 꽤 오랫동안 남아있기 마련이고, 그것이 그 오디션 프로그램이 또 지금은 보면은 다시 보기 뭐 또 뭐 편집 뭐 해가지고 계속적으로 소비가 되지 않습니까?
네. 네.
십 년 전 것도 이렇게 얘기가 되고 있는 건데, 그런데 지금 그 이 상황을 어 자기가 잊고 싶어도 잊지 못하는 그런 상황들이 만들어지는데 성취조차 못하게 되면, 그러면 이 사람에게는 결국 어 가혹한 상처밖에 남는 게 없는 상황이 되는 거죠.
음. 네. 네.
사후 관리는 정말 필요한 건데 이 사후 관리를 해야 될 의무가 지금 이 프로그램 제작진에게는 없는 것이거든요.
그렇군요. 아, 네.
이게 가장 큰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한때 이 슈퍼스타 K를 비롯해서 이 오디션 프로그램, 자, 국내의 평론가들, 전문가들이 얼마나 이 대한민국의 어, 새로운 상품, 그 투명성, 이거에 대해서 얼마나 찬사를 아끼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지금 얘기 들어보면 결국은 그게 허상이었는가? 어떤 방송사의 이례적인 시청률 높이기 또는 어떤 제작사의 이벤트에 불과했는가? 참, 음, 자괴감을 느끼게 하네요.
그런데 기본적으로 오디션 프로그램이 에, 그러니까 긍정적으로 역할을 한 부분들이 있다는 거예요.
상당 부분이 있었, 있죠?
예.
있었고.
자, 이 최소한 그 대중문화 영역에서 열심히 미래를 향해서 뛰고 있는 그런 젊음들이 있다는 것들을 공개적인 공간에서 보여주고, 그리고 어, 그렇게 준비를 해나가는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성장하는지를 고스란히 보여줘서 어, 이것이 예, 다른 장인들과 크게 차이가 없구나 라고 하면서 어, 어떻게 보면은 인정받는 하나의 직업으로 정립을 시켜줬고요.
네. 음. 네. 음. 음. 네.
그리고 이 오디션이라는 걸 통해서 사람들이 직접 판단하고 참여하고, 그리고 듣는 귀, 또 어, 무대의 중요성, 현장의 에, 중요성, 라이브의 중요성, 이런 것들을 일깨워줬죠.
네.
그런 것들은 긍정적인 역할이라고 봅니다.
네.
그런데 이 과정에서 출연자들이 소비가 됐다는 거예요.
음.
그럼 그 소비되는 출연자들에 대한 충분한 어, 책임들을 지고 있는가? 그 부분은 어, 지고 있지 않다. 그러니까 어, 결과적으로는 긍정적인 역할을 하는 뒤, 뒤에 있는 부정적인 그런 상황들도 미리 고민을 하고, 왜냐하면 이게 우리나라에서만 오디션 프로그램이 있는 게 아니라 외국에서 꽤 오래 기간 동안 오디션 프로그램이 예, 성공적으로 그 프로그램으로서 주목을 받고 진행이 됐었거든요.
네. 그럼요.
그러면 그 뒤, 그렇죠.
폴포트도 그렇고, 영국에서.
그러니까 그 뒤에 그 여러 가지 문제들, 생겨난 문제들을 갖다가 미리 보고, 그리고 그런 것들에 마저 적절한 그런 대비들을 하면서 준비를 했어야 되는데, 그런 준비들은 게을리했다는 것이죠.
네.
그러면 결과적으로 어, 프로그램을 만든 제작진들이 이 책임을 갖다 벗어날 수는 없는 그런 상황이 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 새로운 경종이 울렸다고 보는데, 자, 뭐 이번 일로 해서 이번 오디션 프로그램의 모든 긍정적인 측면이 폄훼되어서는 안 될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앞으로 이 오디션 프로가 진정으로 또 새로운 방향으로 발전하려면 어떤 과제, 어떤 방향이 모색되어야 한다고 봅니까? 지금도 그 오디션을 향해서 참 꿈을 키우고 있는 젊은이들이 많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어, 오디션 프로그램이 일단은 다양해져야 됩니다.
음,
그러니까 어, 지금 현재 보면은 예, 가창력을 중심으로 해서 어, 특화되어 있는 상품만을 이렇게 좀 만들어내려고 하는 그런 경향들이 보이는데요.
네.
그게 다양해지면서 서로 다른 그런 어, 가능성을 갖고 있는 스타들을 발굴해낼 수 있도록 해야 돼요. 그런데 이제 그, 그 지금 현재 추세들을 보면은 어, 살아남는 것만 살아남는 것 같이 그렇게 되는 거잖아요. 지금 우리 한국의 시장이 워낙 좁다 보니까.
음. 살아남기 때문에 강자다. 그, 그런 얘기겠네요.
그렇죠.
음.
이 시장에서 제일 많은 다수가 어, 그 선택을 해주는. 그래서 리스크를 제일 적게 가져갈 수 있는 그런 포맷만 살아남는 거예요.
네.
지금 보면은 지금 슈퍼스타 K하고 그리고 어, 그 뭡니까?
아.
그 케이팝 스타 이 두 개만 거의 살아남은 상황이에요.
음.
그래서 최소 이 최근에 다시 어 한때 사라졌던 탑 밴드라고 해서 밴드 중심의 오디션 프로그램이 다시 살아났는데 이게 굉장히 고무적이죠.
네. 아, 네.
그런데 이 슈퍼스타 K 같은 경우는 데뷔라고 하는 걸 보장해 준다는 측면에서 강점이 있었던 프로그램이고, 슈퍼스타 K라고 하는 것은 에, 각 시즌마다 특화되어 있는 상품을 그래도 내놓으려고 굉장히 노력을 했어요. 그리고 그런 것들이 나름대로는 성공했습니다.
음.
뭐 어떨 때는 어, 뭐 팀 중심으로 만들어내기도 하고, 어떨 때는 또 어, 완전히 색깔이 다른 뮤지션들을 뽑아내기도 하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어요.
음.
슈퍼스타 K에서는.
네.
그러니까 지금 살아남고 있는 거가 아닌가. 그럼 결론적으로 이 오디션용 스타들을 계속적으로 발굴해내는 그런 어, 판에 박힌 그런 프로그램이 아니라 어, 정말 이 대중문화의 영역을 다양하게 만들 수 있는 특화된 오디션들을 만들어내면서 그 가운데서 오디션에서 떨어질 수밖에 없는 사람들까지도 책임을 질 수 있는 구조들, 그 구조들을 에, 만들면서 고민하면서 프로그램을 한다면 어, 이전과 같은 그런 어, 불상사를 다시 겪지 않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네. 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어, 이 음악이라고 하는 것은 남이 인정해주지 않아도 나만 좋아도 할 수 있는 것이라는 그런 생각들, 그런 생각들을 오디션 안에서 좀 어떻게 하면은 그 문화적으로 어, 참가자들에게 불어넣어 줄 수 있을까를 고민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
네.
이거는 어, 어떻게 보면은 어, 우리 대중문화 영역이 좀 더 굉장히 폭넓어지고 깊어지면 가능한 일이겠지만, 그래도 이런 프로그램을 만드는 주체들이 먼저 고민을 한다면 조금 더 그런 시기를 앞당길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들을 해봅니다.
네. 네. 김연지 씨가 원한 것은 그 이후의 스타가 아니었습니다. 오직 노래하는 그 무대, 그것만이라도 있었으면 하고, 어, 오디션에 재도전도 하고 그랬습니다만 그것이 끝내 좌절된 현실 앞에서, 어, 생을 마-, 마감한 거. 이제 그거에 대한 새로운 방향 모색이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저 홍대 클럽들 있지 않습니까?
네.
이 홍대 클럽들이 특히 라이브를 하고 있는 음악인들의 클럽이 줄어들고 춤추고 노는 클럽들이 많아진다라고 하는 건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하거든요.
아.
공간이 많이 생겨야 됩니다.
네.
발표할 수 있는 공간들이. 그렇지 않으면 이 한류의 아주 건강한 한 뿌리가 사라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도 오디션 프로그램들이 가-, 많이 고민을 같이 하면서 이 새롭게 발돋움하고 있는 그런, 어, 뮤지션들과 함께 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네. 네. 자, 다른 얘기도 좀 한번 살펴보죠. 어, 지금 현존하는 금속 활자본 가운데 가장 오래된 것, 네. 직지심체 요절이죠.
예,
예, 이것이 바로 이, 이 금속 활자로 세계 최초의 책, 지금 세계문화유산에도 등재되어 있는데, 그러나 불행하게도 지금 한국에는 없죠. 프랑스 국립박물관에 있는데 그 찾아오지 못하고 있는데, 그런데 이보다도 백삼십팔 년이 앞선 증도가자.
그렇습니다. 예.
자, 이걸 놓고 진위 논란이 치열한데, 우선 이 증도가자가 뭔지부터 알고 가야 되겠네요.
예, 증도가자는 고려 고종 이십육 년 이제 목판복으로 이제 복각이 된 남명천하상 송증도가라고 하는 그 책을 찍을 때 사용한 금속 활자를 뒷부분을 따서 증도가자, 증도가를 찍어낸 글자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데, 어, 이게 이제 이천십 년에 청주 고인쇄 박물관으로부터 금속 활자 복원 사업을 의뢰받은 경북대 산학협력단이 연구 자료를 갖다 막 모-, 모았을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그때 이제 구입을 했는데, 에, 이게 증도가자인 것 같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면서 연구가 다 끝난 다음에 이제 고인쇄 박물관에 전달을 한 겁니다.
음.
그러면서 이제 알려지게 된 건데, 지금 그 그때 당시에 고려시대 그, 어, 그때는 최첨단 미디어가 금속활자 아니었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금속활자 인쇄술이 이 굉장히 폭넓게 발전돼 있다는 것을 우리는 여러 가지 이제 문헌을 통해서 알 수가 있어요.
네.
그런데, 어, 그런 그 상황들을 이 증도가자를 통해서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어서 역사적으로도 굉장히 중요한 활자였고, 그리고 또, 어, 여러모로, 어, 그 활자 자체의 기술력도 탁월한 그런 상황이라서 의미가 있다고 했는데, 바로 이 글자가 지금 현재 증도가자로 추정되는 금속 활자가 백아홉 개예요.
네. 네.
어, 지금 다보성 고미술 전시관에 백한 개가 있고, 지금 말씀드렸던 청주 고인쇄 박물관에 일곱 개가 있고, 중앙박물관에서 한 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근데 이 증도가자가 국과수에서 가짜라는 발표를 갖다 한 겁니다.
음.
물론 전부 다는 아니고요.
네.
지금 증도가자 중에서 일부가, 어, 가짜라고 얘기가 된 건데, 그 일부가 바로, 어, 청주 고인쇄 박물관에 있는 일곱 점이 가짜라는 겁니다.
음. 음.
참, 이게 말이죠. 가짜가 아니라면 지금 직지만 해도 구텐베르그 활자보다도 이백 년이 앞섰다는데 그 직지보다도 더 백사십 년 더 앞서 있는 이것, 정말 출판 역사를 다시 써야 될 건데 이, 이게 정말 진짜가 아니라면 이건 세계적인 자랑거리가 아니라 국제적 망신이네요.
아, 그렇죠.
어떻게 확인해야 됩니까?
그렇죠. 지금 이걸 이제 그, 어, 지금 국과수에서 그 발견해낸 그런 기술 방법은 삼 차원 금속 컴퓨터 단층 촬영이라는 거예요.
결국? 네. 음.
봤더니 겉은 수백 년 전에 부식된 것처럼 초-, 이렇게 돼 있는데 속은 밀도도 다르고 성분도 다르다는 거예요.
네.
그러면 이거는 분명히 뭔가를 기본 틀을 만들어 놓고 겉에다가 씌웠다.
아.
그래서 조작이 됐다라고 하는 것으로 어, 얘기를 하는 겁니다.
네.
그러면 이, 이 삼 차원 금속 컴퓨터 단층 촬영을 하면 가짜인지 진짜인지를 거의 대부분은 밝힐 수가 있다는 얘기인데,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는 지금 뚜렷한 어떤 다른 반박의 주장들은 나오지 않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네.
어, 어쨌든 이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예, 아주 과학적인 그런 시도들을 통해서 진위에 대한 문제를 문화재청에서 확인을 해줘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해봅니다.
네. 이걸 진짜라고 제시한 측도 역시 학계고 거기도 이 탄소 연대기라는 과학적 방법을 통해서 진짜로 제시했는데 참 빨리 진위 여부가 확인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김성수 평론가였습니다.